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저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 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값으로 금 육백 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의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아멘. 우리 인생에는 가끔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잘못된 선택 하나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동체가 고통받는 것을 보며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후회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다윗도 지금 그러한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은 채 백성의 수를 세기로 결정합니다. 겉으로 인구조사는 행정적인 절차에 불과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군사력을 과시하려는 교만한 행위였습니다. 그 결과 전염병이라는 무서운 재앙이 이스라엘에 내리게 되었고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갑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끝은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통해 제단을 쌓으라는 말씀을 다윗에게 주십니다. 죄에 대한 회개가 진정으로 드려지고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장면, 바로 회개의 제사와 하나님의 응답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회개는 값없이 드릴 수 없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올라갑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들고 서 있던 장소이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회개를 요구하신 자리입니다. 오르난은 다윗에게 땅과 재물을 모두 무상으로 모두 왕으로 왕에게 드리겠다라고 말하지만 다윗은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너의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없이는 번제를 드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회개의 예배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회개는 마음의 진심을 드리는 것이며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결단입니다. 형식적인 고백이나 가벼운 감정 표현이 아니라 무거운 마음과 또한 진지한 헌신이 깃든 제사가 바로 회개의 제사고 그 제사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은혜를 원하면서도 회개에 있어서는 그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진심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회개에 응답하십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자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그 불을 내리셔서 그 제단을 태우십니다. 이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셨다라는 명백한 표시이자 동시에 죄를 사하시고 진노를 거두셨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죄는 무겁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그보다 더 크십니다. 다윗의 죄는 공동체를 흔들 만큼 큰 죄였지만 그의 회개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항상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회개의 자리에서 은혜의 성전이 세워지게 됩니다. 본문의 마지막 절들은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바로 다윗의 제사를 드렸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훗날 솔로몬의 성전 터전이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죄의 자리, 회개의 자리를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자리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원래 평범하게 곡식을 터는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회개가 드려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무너진 자리에서 회개의 제단을 쌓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장소에 임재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가장 부끄러운 자리를 하나님은 가장 거룩한 자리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회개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죄는 우리를 무너뜨리지만 회개는 우리를 다시 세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인정하고 돌아올 때에 그 자리에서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성전이 되게 하십니다. 다윗처럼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필요합니다. 회개의 자리를 피하지 마십시오. 그 자리가 바로 은혜의 자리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드리신 제사는 바로 이 회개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진심으로 회개의 제사를 드립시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불의 응답, 은혜의 회복, 새로운 시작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단번에 드려지는 제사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회개의 길이 열려 있다고 하여서 그 회개가 나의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만 한다는 것을 한 번 더 기억하고, 지금 나의 부끄러운 자리, 그 회개의 자리가 다시금 시작의 자리이며 하나님께서 거룩의 제단을 쌓으시는 자리임을 기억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시금 진심으로 회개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불의 응답, 은혜의 회복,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